오늘 주제 바로 그냥 치과에 대한 이야기, 치아 관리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큰 목소리로 얘기해 주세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그레이스 고양이 병원에서 심장치과를 담당하고 있는 고태원 원장입니다.
심장치과요?
아, 네, 치과를 담당하고.
다시요. 아, 이 사람, 이 사람 안 되겠네. 그리고 또 궁금한 게 뭐가 있냐면은 어린애들인데 접종하러 와서 치과 검진을, 그러니까 저희가 신체 검사 하잖아요. 하다 보면 유난히 잇몸이 이제 빨갛거나, 그리고 또 하나는 어린데 입냄새 난다고.
아, 예, 예. 아, 네, 네.
그거는 뭐 어떤 건가요?
어린데 입냄새 나는 경우는 유치 갈이 시기, 그러니까 어, 유치가 영구치로 어, 바뀌는, 그러니까 영구치가 완전히 맹출하는 칠 개월 전에는 생리적으로 정상적으로 입냄새가 날 수 있어요. 그 입냄새의 원인은 약간 피비린내 같은 것도 날 수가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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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냐면은 유치가 빠지고 잇몸이 좀 취약해진 상태에서 영구치가 올라오기 때문에 이제 그런 과정에서는 정상적으로 입냄새가 발생할 수가 있는데, 이제 정말 이제 그런 구치 문제는 조금 더 뒤에 봐야겠죠. 그리고 어렸을 때 이제 잇몸이 유달리 빨갛거나 이런 경우에 치석이라든가 큰 문제는 없어 보이지만 잇몸만 굉장히 얇은 빨간 띠처럼 이렇게 보이는 경우에는 이제 두 가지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나는 유년기 치은염이라 그래서 두 살 이전에 이제 잇몸 염증이 굉장히 좀 심하게 폭발적으로 이제 나타나는 경우가 있고요.
음. 그럼 스케일링 받아야 돼요?
일단은 첫 번째로는 스케일링이에요.
어.
스케일링하고 잇몸 치료를 하고 나서 이제 요 유년기 치은염 특징은 이제 두 살 이후에 상당히 건강해집니다. 좋아집니다. 또 하나는 이제 잇몸 면역과 구강 안에 이제 면역 기능과 관련해 가지고 잇몸이 그런 세균이라든가 치태 속에 있는 세균의 과민 반응을 일으키거나 아니면 overreaction을 해가지고 이제 그런 염증이 자가 면역성처럼 염증이 좀 계속 진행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궁금한 게 항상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스케일링 도대체 언제 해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치석이 보여야지 한다는 거죠.
음. 음, 음, 음.
근데 지금 얘기를 하는 거 들어보면 음. 치은염이 있어도 그거는 이제 스케일링을 해야 된다.
건강보험에서 사람도 일 년에 한 번씩 스케일링을 이제 국가에서 지원을 해주는데, 그 얘기는 뭐냐면은 최소한 우리, 우리는 아무래도 고양이보다는 양치를 더 꼼꼼히 하고 자주 하지 않습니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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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도 일 년에 한 번씩 스케일링을 하라는 얘기는 최소한 스케일링을 하면서 구강 상태도 좀 보고 좀 육안적으로도 그렇지만은 검사를 좀 받아서 정기검진이죠. 그래서 우리가 뭐 혈액검사, 그 다음에 뭐 엑스레이, 초음파 같은 그런 건강검진뿐만 아니라 치아도 들여다봐야 돼요. 다만 여기서 고양이 치아는 좀 다른 것이, 사람하고 다른 거는 이제 전신마취를 해서 꼼꼼히 봐야 되는 거.
음, 음, 음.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완전한 구강에 대한 정확한 평가, 진단이 나오고 그 다음에 치료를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는 전신마취가 필요하고요. 두 번째로는 치과 엑스레이라든가 아니면 뭐 dental 씨티 같은 영상 검사가 필요합니다.
음.
이 두 가지가 사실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은 어, 종합적인 그런 치과 진료라고 할 수 없습니다.
보호자님들께서 양치를 해주시는 경우에는 사실 그 시기를 갖다가 뭐 최소 일 년에 한 번 아니면은 뭐 더 잘해주시는 경우에는 뭐 진짜 이, 삼 년에 한 번씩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만 전제 조건이 양치를 제대로 못하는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최소 육 개월에 한 번은 좀 병원에서 들여다보고 그때 만약에 그런 문제들, 잇몸의 염증이라든가 초기 치주염이라든가 이런 문제들이 있다고 판단이 되면은 그때 맞춰서 하는 게 제일 바람직하고요.
음.
저희 병원에서는 이제 건강검진을 이제 보통 일 년에 한 번 할 때 꼭 치과검진하고 같이 묶어서 그렇게 이제 보호자님들께 많이 알려드렸고, 지금 저희 병원에 제일 많이 하는 게 건강검진하고 치과검진 같이 해서 치과 치료까지 가는 그런 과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그러면 일 년에 한 번 정도?
최소 일 년에 한 번.
아, 그럼 언제 스케일링을 처음 받아야 돼요?
한 살 정도 됐을 때, 아까 말씀드렸던 영구치가 이제 다 자라고 한 살 정도 됐을 때 병원에서 이제 눈으로라도 일단 신체 검사로라도 들여다봐야 되는 거고, 이제 그때 상태를 봐서 아까 말씀드렸던 뭐 유년기 치은염이라든가 아니면은 어 치석은 별로 없어 보이는데 잇몸이 계속 빨갛다거나 이런 문제가 있으면은 그때는 정말로 전신마취하고 구강 전체적으로 검사하고 그다음에 스케일링을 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음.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한 살이 사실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라고 말씀드려요.
음. 신체 검사하다가 치석은 있는데 잇몸은 안 부어 있어. 치태가 있거나 음. 치태가 막 까맣게 낀 애들 있잖아요.
네네.
근데 잇몸은 깨끗해.
네.
<laughs> 그런 것도 스케일링 해야 돼.
아, 그러니까 신체 검사를 할 때도 유심히 음. 보면은 그런 아이들이 있어요. 치석은 눈에 보여요. 치석은 눈에 보이는데 자세히 보면은 잇몸하고 그 치석하고의 간격이, 양치질을 해주시는 분들은 치석이 낀다 하더라도 그 사이 간격이 비어 있어요. 네.
아, 양치를 제대로 하는 분들.
그래서 사실 그렇죠. 양치를 제대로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치아에 아무리 잇몸 있는 부분 말고 치석이 덕지덕지 붙어 있다 하더라도 잇몸 라인 쪽에만 사실 치석이라든가 치태가 없다면은 그거는 사실 그냥 육안상으로 그냥 지저분할 뿐이지 치아 건강, 잇몸 건강에는 그렇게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 거죠.
이 가는 거 얘기하는 것 같아요.
네네.
고양이 이갈이.
동물에서는 보니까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정말 치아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뭐 흡수성 병변이라든가 치아 통증이 음. 있어가지고 특히 이런 친구들은 뭔가 치아에 자극이 되는 사료를 씹는다거나 뭔가를 먹을 때 그때 이제 이갈이를 하는 경우들이 좀 많은 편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의외로 소화기 문제가 있는 경우, 특히 우리가 염증성 장질환이라든가 아니면은 우리 역류성 식도염이라든가 아이들이 이제 구토를 좀 많이 하는 경우에는 이제 산 자극에 의해 가지고 우리 위액은 어 산이기 때문에 치아도 그렇게 자꾸 산 자극을 받으면은 그런 것들이 이제 예민하거나 불편해서 이를 가는 경우가 있고요.
음.
사실 세 번째가 제일 어려운데 기분의 변화라든가 이제 행동학적인 그런 거겠죠.
음.
이것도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하나는 이제 기분이 좋을 때, 정말 멍 때리고 기분 좋을 때 꾹꾹이를 하면서 이를 가는 친구가 있어요.
음. 어.
아기가 좋은 마음 상태지만은 문제는 이제 이를 반복적으로 계속 간다는 거는 어쨌든 치아의 마모라든가 손상이 갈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사실 그것도 그렇게 구강이나 치아 건강에는 바람직하지 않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 사람처럼 스트레스를 받거나 아니면 뭔가 자기가 이제 욕구불만이 있거나 좀 과도한 다이어트를 시도하느라고 이제 아기가 원하는 대로 먹지 못하거나 이제 그런 환경적인 변화라든가 뭔가 신체적인 변화가 있을 때 그런 것들이 이제 표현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음. 어.
네.
그러면은 이, 이를 간다라고 하면 일단 일 차적으로는 치과 검진을 받긴 해야 되는 거예요.
어, 그렇죠. 일단은 치과 검진을 해서 치아 자체에 구강에 질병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고, 만약에 그것이 없다면은 또 의외로 아시는 것처럼 고양이들이 소화기 문제라든가 이제 장 문제가 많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염증성 장 질환이라든가 아니면 소화기 문제가 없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행동학적인 문제가 있는지를 봐주셔야겠죠.
음. 치아 문제가 생기면 다른 장기에 영향을 줄 수가 있다.
음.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치과 문제가 단순하게 구강 문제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다른 장기에도 영향을 준다라고도 알려져 있는데 대표적인 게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음. 그렇죠. 우리 사람도 심장 이식 수술이라든가 신장 이식 수술을 받을 때 수술 받기 전에 먼저 하는 게 치아 건강, 그러니까 치과 치료를 먼저 받고 나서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많이 진행이 됩니다.
어.
왜냐면은 이제 우리 구강은 이 구강 안에 정상적으로 다양한 세균도 사는데 또 안 좋은 세균도 같이 있습니다.
음.
치과 질환이 있다는 얘기는 잇몸병이라든가 아니면 치주 질환이 있으면은 이 안 좋은 세균들이 우리 구강의 점막을 통해 가지고 혈액을 타고서는 당연히 혈액이 돌다 보면은 심장도 가고 신장도 가고 그다음에 뭐 간이라든가 여러 장기들에 가기 때문에 이런 장기들에 보이지 않는 염증을 계속 일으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성적인 염증이 진행되다 보면은 당연히 뭐 구강뿐만 아니라 그다음에 신장이라든가 이런 것도 망가지고요.
음.
또 거꾸로 얼마 전에 이제 왔었던 친구인데, 제가 예전에 병원에서도 이제 저희가 이제 신체 검사를 하면은 병원에 이제 구강 사진이라든가 이게 다 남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정말 몇 년 만에 왔어요. 근데 이 친구가 이제 식욕부진으로 왔는데 치아 상태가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 친구가 그날 병원에서 다 검사를 했는데 종양이 거의 뭐 엔드 스테이지까지 많이 진행이 된 경우, 종양이 있게 되면은 당연히 면역 기능이 떨어지게 되고 면역 체계가 이제 무너지는 그런 일이 생기겠죠.
오.
그러다 보니까 구강 안에 면역 체계가 어, 엉망이 되다 보니까 이제 예전에는 정상적으로 있던 세균들도 이런 것들이 과하게 발현이 되면서 이제 치주 질환이라든가 치아 문제가 더 심하게 그렇게 표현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음.
신장은 뭐 여러분들 다 아시는 것처럼 심부전 진단을 받고 이제 고생하는 친구들 보면은 물론 요거는 약간 앞뒤가 다를 수 있어요. 그 친구들이 이제 신장이 안 좋기 때문에 보호자님들이 마취를 이제 걱정을 하시거나 무서워해서 우리 아까 말씀드렸던 건 전신 마취를 하고 치과 치료를 해야 되는데 이 과정을 이제 선뜻 못 하시는 거죠. 치아가 안 좋은 건 알고 있지만 마취를 또 무서워하셔서 꺼리는 경우도 있겠지만, 또 거꾸로 사실 신부전 있는 친구들 중에 치아 깨끗한 친구를 못 봤어요, 솔직히. 예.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구강 상태라든가 이런 것도 있고, 또 최근에 나온 거에서는 왜 치과 치료를 자주 받고 치과 치료를 정기적으로 했을 때 어 이제 조기 신부전이라든가 신장 기능 손상을 좀 미리 알 수 있냐면은, 전신마취하기는 저희가 최소 혈액 검사라든가 기본적인 신장 수치들을 확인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육 개월이 됐든 일 년이 됐든 애뉴얼로 하다 보면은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신장의 이상을 좀 혈액 검사를 통해 조기에 발견할 수 있다는 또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마지막 질문. 많은 분들이 가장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일 거예요. 바로 구내염. 치료가 됩니까? 아니면 뭐 관리해야 되나?
어우, 되죠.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도 당연히 많이 치료를 하고 있고 치료가 되죠. 물론 이제 초기 구내염이라든가 이제 전발치를 하고 나서 깔끔하게 끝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목구멍 염증이라든가 아니면은 입 안쪽까지 좀 진행이 많이 된 경우에는 이게 저희가 혈액 검사를 하다 보면 이제 글로불린 수치가 굉장히 이제 구내염 있는 친구 중에서 높은 경우가 있는데, 뭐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글로불린 높은 거는 종양이 있거나 아니면은 전염성 복막염 있는 경우도 그렇게 글로불린이 올라가죠.
음. 음, 음.
그 얘기는 전신 장기에 우리 신체에서 어딘가에서 입뿐만 아니라 또 염증이 계속 일어나고 만성적인 염증이 있을 것을 알려주는 거기 때문에 이제 구내염이라고 하는 거는 표현이 이제 입안에서 나타나는 거지 결국은 면역 반응이에요. 계속 과한 면역 반응 때문에 입안에 있는 점막들이 다 염증이 생기는 거고, 그래서 전발치라든가 이런 발치를 먼저 선택을 하게 되고, 발치 후에도 사실은 글로불린 수치를 계속 이제 좋아지는 것도 육안적으로 있겠지만 글로불린 수치를 좀 계속 모니터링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게 만약에 입은 육안적으로 봤을 때라든가 애기가 밥 먹고 생활하는 건 좀 나아진 것 같은데 이제 글로불린 수치가 계속 높은 경우에는 그 다음 단계 치료 같은 것들을 해야겠죠. 그래서 대표적인 것들이 뭐 점막에 남아있는 염증을 뭐 레이저로 치료하는 레이저 치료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최근에는 뭐 줄기세포 같은 주사라든가 아니면 뭐 엑소좀 주사 같은 경우를 직접 점막 부위에 놔서 조금이라도 그런 면역과 관련된 그런 염증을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을 많이들 선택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구내염은 일단 뭐 기본적으로 구내염 걸리는 애들은 이제 길에서 생활하는 애들 워낙 많다 보니까 그런 친구들 이제 구내염이 일단 많고, 실내 고양이는 상대적으로 좀 적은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예. 네, 저는 품종묘에서는 아직까지는 이렇게 구내염을 네, 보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많지는 않다.
대부분 네.
근데 뭐 시-, 품종묘라, 품종묘는 많이 없지만 보통 domestic shorthair가 한국에는 사십, 그러니까 육십 퍼센트 가까이 되기 때문에 대부분이 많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고, 오히려 실내 고양이들은 뭐 구내염보다는 좀 치아흡수성 병변?
음, 그렇죠. 치은 치주염이 제일 퍼센테이지가 많고요. 그 다음이 이제 흡수성 병변이 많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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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저희가 오늘 고태원 원장님을 모시고, 어, 치과 관련돼서 좀 가장 흔하게 물어볼 수 있는 질문들 준비해 봤는데요. 이 영상이 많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또 추가로 궁금한 것들이 있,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또 취합해서 나중에 또 한 번 더 촬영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어, 많은 댓글 부탁드릴게요. 오늘 저랑 처음 이런 거 촬영해봤는데 어때요? 텐션 너무 떨어지는데?
네.
대중이 있을 때는 서로 이제 호흡을 하지만, 네.
그렇지. 그러니까 나를 보면서 원래 얘기해야 되는데 너무 카메라만 보면서 얘기를 하더라고. 네. 물론 이제 카메라만 보면서 얘기했을 때 원래 좀 이렇게 나.
근데 원래 평상시에도 이렇게 눈을 서로 마주보면서 이야기하는 <laughs> 스타일이 아니라 가지고 이렇게 나와가지고 해보니까 아, 쉬운 건 아니에요, <laughs> 정말로. 아무튼 냥신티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애기들 이제 건강 관련해 가지고 뭐 행동학도 좋고 건강 상태, 그다음에 뭐 치아 관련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나 냥신티비 댓글 달아주시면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다시 한번 뭐 귀한 시간 내주신 고태원 원장님한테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저희가 냥신 초대석 통해가지고 많은 정보, 즐거움, 재미 이런 것들 준비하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오늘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